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뭐야? 왜 이렇게 툰들이 이렇죠? 누구죠? 이 툰들은?
엄마, 아빠.
우리가 우리 가족이 한번 했었어요. 이것도 초반에 테리가 굉장히 좋아하는 장면이 하나 있거든요. 토돌 트위스티드를 제가 테리로 착각하는 그런 아주 재밌는 장면이 있는데, 어, 저 진짜로 착각했던 그 장면을 우리 테리가 정말 좋아합니다. 근데 요거를 또 같이 시참을 해달라고 해주신 분들도 꽤 있으셔가지고, 뭐 로저 토돌만 해달라는 친구, 뭐 티건 토돌 해달라는 친구, 이렇게 세 개 같이 해달라는 친구, 지금 같이 통틀어서 지금 그냥 일부러 요 세 가족 컨셉으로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근데 지금 티건이 매우 조금 부족한 상황이네요. 티건이 아무래도 들키고 하기 때문에 인기가 없나 봐요.
오.
토돌, 그 다음에 티건 둘, 그 다음에 로저 네 분.
으잉! 또또또. 뭐지?
오유, 로저님 되게 많아요. 엄마 아빠 토돌 골고루 있고요.
응야, 응야, 응야.
자, 이렇게 엄마는 엄마로 왔고요. 자, 가족런 갑니다.
아이, 토돌이 제일 안 좋은 음료 그.
어글이 없는. 어, 붕대. 테리야, 여기 앞에 붕대, 앞에 붕대. 엄마 데리고 갈게. 어. 먹었어? 어, 잘했어.
아,
바로 시작하자마자 붕대를 주네. 우리 딸내미 하나 먼저 챙겨주고. 티건은 자기 살릴 수 있기 때문에. 근데 요 조합은 어그로가 있을 수가 없죠.
맞아요.
음, 지금 엄마가 약간 감기가 걸려서 목소리가 안 좋습니다.
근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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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ughs> 그거는, 그거는 출출섰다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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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테이프 왜 이렇게 많지 했더니 내가 백테이프 끼고 왔구나.
이모, 이모부 들어올 수 있었나? 오늘은?
응.
엄마, 이모, 이모부도 언제 또 지, 집에 놀러와?
너 달리기 없구나.
이?
너 살리다가 나 달리기 없다 그랬잖아.
아야, 아야, 갑자기 실수해버렸다.
아, 박스 조심해.
이건 안 돼, 이거를 안 돼.
어.
아빠가 아빠로 가고, 엄마가 엄마로 가고, 딸, 테리가 딸이로 가고.
어, 딱히 없어. 테리가 딸로 가고.
대기, 대기, 대기.
달려와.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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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해.
오케이. 오, 엄마도.
빨리 문 닫아봐요, 토돌.
아, 그래, 닫아버려.
아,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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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어, 근데 못 마르다.
야! 이건 코코아가 아니라 커피라고! 테리야, 이제 그만 마셔. 내 커피 없어지잖아.
<laughs> 왔어, 이제. 맛있다.
어우, 드디어 비모컨 사용.
맛, 맛,
지금 새로 업데이트가 된, 부활절 업데이트가 된 날이라 그런지, 어, 로저 티건 토돌 이렇게 조합 중에 로저를 하신 분들이 꽤 많았네요.
맛있다.
다시! 다시!
다시, 다시.
엄마, 엄마의 커피 어디 갔어?
야야야.
다.
음. 나는 이 차트, 오! 커피를 담, 오, 하트 소스 드려. 나이스 타이밍. 그만 먹어!
이제 안 나온다.
이제 없어.
이제 커피.
그래, 오! 그래, 여기서 이제 우리의 목표는 오늘 까먹었다.
배트.
배시복이잖아.
어?
어, 배시 나왔다!
뭐야, 오 층에서 배시가 나왔.
오! 오 층에서 나왔어.
배시 나왔어요!
테리야, 테리야. 로저로 보신 분들 좋겠다. 뭐야, 나 너무 잘 들켜. 난 벌써 들켰어. 배시, 좋아요.
배시 연구는 다 됐어.
이코를 다 했어? 너 어디 갔어?
나 배시한테 걸렸어.
붕대 먹으러 왔어? 어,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뭐야, 오 층부터 떠준다고?
그니까, 오. 우리 시참 때 오늘, 오늘 시참 두 번 다.
오 층에?
우리 팀 봤으니까 아빠 팀도 십 층에 나오길 바래요. 들어가줘요.
들어갔어!
오, 다행이다. 누구 죽었어? 연구하려고.
근데 로저, 로저 세 마리가 됐어.
어, 오, 이렇게.
헬기 바로 사주고. 또, 또,
정전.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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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
늘 배시를 한번 봤기 때문에 굉장히 좋습니다. 집중하세요. 엄마 데리고 갑니다. 응, 엄마 데리고 갑니다. 집중하세요. 오케이, 두 개 다 죽었구나. 이제 일 퍼센트 남았다. 들키기만 하면은 플라이트 살 수 있어요. 저 바스켓 많거든요. 누가 죽었네요. 헉, 로저가 둘이 다 없어. 이거 봐, 로저가 제일. 어, 응급처치.
십 층 가서 먹어, 가서 먹어, 삼십 층 가서 보고, 사십 층 가서 보고, 오십 층 가서, 육십 층 가서, 칠십 층 가서.
아, 이십 층 가서 버거. 가서 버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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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봐서 사자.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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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자고 해야지.
<laughs> 아니, 다 봐서 이제 사자고.
응? 응? 응. 배츠 가서 뭘까요? 배츠 가면 죽어. <laughs>
발에 불나서 주고. 그 전에 우리 핸드폰 꺼질 것 같은데 배터리 없어서?
음, 진짜네. <laughs> 나 칠십칠 퍼센트야.
어, 요즘 화면 녹화만 하고 찍으면은 한 두 시간? 엄마 거, 오! 오!
칠십, 팔십, 구십, 백십, 천십, 이천.
어우, 들어가자. 티가 너무 힘들다.
응.
어, 어우. 정전이 진짜 하나도 안, 어, 토돌 나왔다. 조심해.
엄마 착각하게, 착각해봐.
토돌이랑 브라이튼이 나왔어.
엄마 또 착각해줘.
정전이야. 얼굴 깜짝이야. 에그까지 나왔어. 정전이어서 지금 착각하고 말 것도 없어. 지금 보이지가 않아. 우와, 토돌! 착각하게 돼. 너무 무섭게 생긴 토돌 쫓아오는데. 뭘 착각해.
페블?
어, 태야.
아파트 페블이래. 전멸하겠다, 저기에서.
와, 너무 안 보여요. 어, 정전. 브라이튼이가 오히려 밝았네. 아유, 정전해. 아, 토돌 또, 씨.
열아홉 개.
어, 이제 끝났다. 어, 겨우 끝났어.
가야 돼, 가야 돼. 들어가야 돼. 정전 너무 무서워. 돌아서 갑니다. 와, 와.
십 층이니까 여기 나오네. 아, 십 층이구나. 아니, 구 층이다.
나왔나? 아스트로 나왔어?
구 층이다. 형은 나도 아직도 몰랐지. 박스. 에그슨.
아, 안 나왔네. 하나 더.
저요.
오, 페티션! 아, 나 정전 너무 싫어. 하나도 안 보여. 어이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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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그거 했네. 그냥 돌진했네. 안 보여서.
존존이 너무 까다로워.
음. 우리 그렇게 틈질 낮췄는데.
음.
이렇게 또 썼어? 이렇게! 못 쏴! 음.
샀어요, 저. 아니, 토끼.
토끼 나왔어? 코코아?
어, 코코아.
어.
씨가 코코아가. 누가 코코아지?
오, 아스트로다. 친구야, 조심해, 아스트로야.
코코아는 최대한 갖고 다닐 거야.
아스트로야. 아우, 또 물렸다.
아야!
붕대 먹어야겠다.
맞지?
나 먹어야겠다.
대기 맞지?
어, 맞아. 아니, 뭐, 사방팔방 잘 들켜요. 이렇게. 아이, 저 깡총이 보이지도 않네. 코코아.
아, 깜짝이야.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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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아니야. 코코 귀요미야, 코코 귀요미.
우리 어, 아까도 억울했고 지금도 억울 없어요. 쫄깃쫄깃하니 재밌어요? 응.
아빠 집은 어디서 있어요?
아빠 팀도 없었대요.
음.
오, 누구 죽었어? 티건 죽었다. 렉 걸리셨대. 와, 겨우 들어왔어.
겨우가 아니야.
와, 힘들다.
엄마 왜 자꾸 겨우라고 말해.
나 겨우 들어와. 자, 다들 싸우지 말고 화이팅 화이팅.
십오 층에
오!
이건 아스트로드.
또 아스트로야? 아이, 베시가 나와야지.
천재야. 배시, 크크.
또 아스트로야? 달리기 없으면 엄마한테 와, 데리고 와.
살려주세요. 아무도 앞에 없어.
어, 엄마 뒤에 있어. 저 토도 너지?
응.
어, 엄마 데리고 갈게. 얘들아, 여기 나봐, 나봐.
무서워.
파피도 나 봤어. 어이구, 나 코코한테 잡아 죽였다. 어떡하지? 아이고.
이제 누구누구 남았어?
어, 로저 한 분, 토돌 두 명. 우와, 로저도 죽었어. 로저, 티건 엄마, 로저 아빠도 아웃. 토돌 둘만 살았습니다. 십오 층.
투투투투.
아이템들이 없어. 큰일 났어. 어그로가 없으니까 계속 물려요. 그래, 글로 가서 꺾어. 아, 걔 너무 바짝 따라온다. 파피도 있어, 아직. 달리기 없어? 어, 무적 있었네. 씨, 도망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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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도망가.
여기 안으로 들어가. 꺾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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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꺾어. 아, 근데 아스트로 따라와. 안 돼, 안 돼. 아.
아빠 팀은 티건이 없어요. 티건을 누군가 해야 되겠어요. 자, 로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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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건, 토들, 토들, 로저. 한 가족은 나옵니다. <laughs> 루이. 요, 저기 아기 토들이 어그로로 해주고 있어요. 고마워요, 아기 토들. 자, 협동 플레이이기 때문에, 팀전이기 때문에 좋은 거를 주긴 하네요. 어머, 내 아이템! 나쁜 지지 아이템 사탕 하나 있는 거 뺏어갔어! 내 사탕! 들어와! 휴. 티셔, 청소부 티셔. 엄마 팀은 오 층에서 배시가 나왔답니다. 근데 이건 파피. 어우, 파피 피하느라 제가 너무 조용했네요. 에이, 우리는 좋은 게 안 나왔죠. 에그쯤만 나왔어, 에그슌. 와, 나이스! 댄디 사장님 최고. 어, 티샤님, 티건님, 티건님이 달고 가십니다. 오, 고양이도 나왔네요, 고양이. 일단 오늘은 출발이 좋네요. 하트를 많이 주는데, 아, 이러면 뭔가 나오는데. 박스. 오, 플랫, 플랫, 플, 플레타? 플레타? 어그로님도 없는데 어그로를 잘하세요. 어그로를 했다가 풀렸다가 친구들이 물리고 있어요. 빨리 추출을 해드릴게요. 오! 누가 죽으셨또. 대망의 십 층! 나와라, 배씨. 어, 구부! 페블! 나오라던 배씨도 안 나오고. 여기서 페블은 아니지. 누가 벌써 한 명이 또 여기 십 층에서 죽었어요. 너무 초강력을 내보냈는데요. 기계가 안 보여요. 오모! 나 언제 피가 하나였지? 어, 페블부터 떠납니다. 안녕, 페블. 우리는 간다.
님들 너무 잘해서 빨리빨리 올라갑시다. 이십 층까지는 가야 되는데 근데 어그로가 없어갖고 큰일 났습니다. 와, 장전! 내 돋보기로 봐야지. 어머 어머 어머. 야호, 에그슨! 나 여기 좀 나가자. 우, 나 레즐데이들 깨졌다. 와, 헬기 드시지. 너무 안 보여서 못 해먹겠어요. 정전이 싫어요. <laughs> 안 그래도 싫은데. 뭐, 이것은. 야, 너네 왜 이렇게 많냐? 친구들 만나서 반가워요. 살아서. 한 분이 안 오지? <laughs> 탐욕 가야죠. 탐욕. 탐욕 갑시다. 아무것도 안 보여요. 어, 우리 호두님이 아웃되신 것 같아요. 어, 도들님 잘하신다. 오, 양각. 아, 에그슨. 아, 한 층만 더 가면은 모르는데. 야타님이, 야타, 야타님이래. 야타가 추격하고 있고요. 우리 로저님. 어디 갔어요, 로저님? 어, 자, 두 개 남았고, 토들님, 토들님, 세 마리를, 어, 네 마리를. 너무 양각인데? 풀렸고, 아, 양각, 한 번. 안 돼! 거기 막다른기! 에그슨 친구를 놔줘. 그만 괴롭혀. 안 돼! 스태미너. 우와, 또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로저님 체력이 없으실 텐데. 아이템이라도. 자, 음, 어, 오, 하트가 있네요. 우와, 안 돼. 헬키까지. 오, 헬키까지 다 쓰셨는데. 으, 휴. 일단 한 시름은 돌린 것 같아요. 안 돼, 그 친구야. 안 돼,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 뛰어, 줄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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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두니. 으. 안 돼. 으. 자, 마지막 도돌림 남았고요. 우와.
부활절 이벤트 툰 네 마리도 전부 다 여덟 마리 시리즈 할 거니까 좀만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재밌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왜 그러나요? 안녕.
안녕.
태리의 게임TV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